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파드입니다. 어휴, 너무 작아서 이거 보이지도 않아. 뭐 하여튼간에 요 피마원 팔찌, 팔찌예요. 일단 요 팔찌가 발매된 직후에 시세가 막 계속 올라가니까 거팍을, 거래 파기죠. 그런 글이 엄청 많았었거든요. 근데 솔직히 이거 응? 피마원 막 취소됐다고 하는데 취소 내역 보내줬다, 받았다라고 하는데 나는 솔직히 말해서 그거 다 합성 같아. 이 개새끼들 그 시세 오르니까는 한 돈 몇만 원 더 벌어보겠다고 그냥 합성하고 주작해가지고 그냥 보내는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. 왜냐, 나는 피마원 주문 꽤 많이 해봤지만 취소 단 한 번도 겪어본 적이 없어. 꽤나 많이 사본 적도 있고 뭐 그런데 하여튼 취소돼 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피마원 그 취소 내역은 그냥 아이디 비밀번호 알려줘가지고 그거 내가 로그인 해봐야 된다고 그렇게 해가지고 확인하는 거 외에는 그냥 솔직히 다 합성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냥 돈 벌려고 구라치는 개 씹새끼들, 거파충들. 아무튼 뭐 그러니까는 그 거판한 구매자들, 그런 분들이 글 올렸을 때는 시세가 지금처럼 뭐 한 60만원 뭐 이 정도도 아니고 한 4, 50 할 때 그때도 병신이야? 그걸 왜 4, 50 주고 사? 피마원 왜 삼? 4, 50 주고 왜 삼? 막 이러면서 너무 비싸다 뭐 막 요런 글들이 되게 많았었거든요. 그러면서 이 돈이면은 뭐 마르지엘라 팔찌를 사줘, 아니면 그 돈이면 뭐를 사줘, 그 돈이면은 돈 조금 더 보태서 루이비통 뭘 사줘, 막 이런 글들이 엄청나게 많았었거든요. 그러니까 사실상 저도 누차 뭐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귀금속 업계 종사를 했던 종사자기도 하고 그렇다 보니까 사실상 저도 속으로 그런 생각을 했어요. 뭐 브랜드 팔찌, 뭐 브랜드 귀금속, 그러니까 주얼리 브랜드나 뭐 그런 하이엔드 브랜드의 그런 주얼리나 액세서리 제품을 사느니 뭐 14K, 18K 아니면 뭐 순금 이런 걸 사는 게 훨씬 좋은데 이런 생각을 하긴 했거든요. 뭐 아무튼 간에 그래서 요 논리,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뭐 피마원 뿐만이 아니고 뭐 여러 가지 제품들이 발매될 때마다 이런 얘기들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. 그 돈이면은 뭐 삼? 그거 왜 삼? 100만원 주고 그거 왜 삼? 뭐 약간 이런 얘기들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. 그래갖고 요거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. 그러니까는 요거죠. 야, 그 가격이면은 A를 사느니 B를 사고 만다. 혹은 여기서 약간 응용을 하면은, 야, 그 A를 그 돈 주고 사느니 조금 더 보태서 B를 사고 말지. 약간 요런 것들. 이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저런 이야기를 할 때 대부분 A라는 제품은 정가는 낮은데 프리미엄이 많이 붙은 제품들이고, B 요런 제품들 같은 경우엔 대부분 이제 기본 리테일가가 있고 그거보다 또 저렴한, 그러니까 기본 리테일가는 비싼데 이제 뭐 예를 들어 뭐 명품이나 하이엔드 이런 것들이 이제 좀 해외 직구나 이런 걸로 국내 리테일가에 비해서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하잖아요. 그런 거나 혹은 이제 프리미엄이 굉장히 적게 붙거나 거의 안 붙은 뭐 그런 제품들이죠. 그러니까 같은 돈으로 A를 사면 호구고 B를 사면 합리적인 소비다, 뭐 약간 요런 건데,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말해서 이 패션 요런 부분에 있어서 이 가성비라는 단어 자체가 쓰일 수가 있나, 약간 요런 생각을 해요. 왜냐면은 이 패션이라는 것 자체가 솔직히 저는 사치라고 생각하거든요. 기본적인 우리가 그 인간의 뭐 3대 뭐라고 해야 되지? 기본? 뭐 의식주 하잖아요. 그런 단순한 의, 그게 아니고 추위를 피하기 위해서, 뭐 더위를 피하기 위해서 뭐 그렇게 해서 입는 게 아닌 정말 나를 꾸미고 나를 표현하고 요런 약간 좀 발전된 그런 의미로서의 그런 목적으로서의 의, 이거는 사실상 이미 저는 사치라고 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사치와 합리적 소비, 이게 어떻게 공존할 수 있는 그런 개념인가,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. 아니, 까놓고 말해서 무슨 뭐 샤넬 옷이든 뭐든 그게 예를 들어 뭐 1,000만 원어치 무슨 뭐 자켓이 있어, 샤넬 에르메스 자켓이, 그게 1,000만 원어치에 뭐가 있냐고. 그러니까 그거를 누군가는 마음에 들고 그 감성이나 이런 것들을 마음에 들어서 살 수는 있어요. 근데 그게 과연 합리적인 소비라고 말할 수 있겠냐고요. 그거 저는 절대로 이 패션이란 이 사치라는 부분과 합리적 소비, 가성비 요런 단어는 공존할 수 없는 개념이라고 봐요. 그러니까 애초에 이런 사치라는 그것 자체의 가성비 같은, 그러니까 합리적인 개념을 대입하는 것 자체가 저는 넌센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치품을 살 때는 막 눈이 돌아가고 막 정신줄 놨거나 막 이거 아니면 안 돼! 이것만 사면 나도 주니가 될 수 있다고 하는, 아니면은 이제 내가 뭐 되게 굉장히 뭐 그 예전에 그 있잖아, 뭐 현대카드 뭐 그거나 열심히 일한 당신 떠나라,
열심히 일한 당신 떠나라.
뭐 약간 요런 것처럼 열심히 뭔가를 한 나에게 이렇게 보상적인 그런 개념으로 그런 사치를 한 번 정도 하는 것도 뭐 리프레시가 되고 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뭐 해외여행을 간다거나 뭐 어디 뭐 이렇게 놀러 가거나 그럴 때 막 멋있는 추억이나 사진을 남기기 위해서 그런 걸로 주로 산다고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는 절대로 그 합리적인 소비는 아니라는 거죠. 근데 이런 데서 가성비를 따진다는 것 자체가 저는 좀, 거기다 심지어 요런 피마원 팔찌 같은 거는 그 현상이 더 심하죠. 왜냐? GD의 브랜드니까. 그러니까 단순히 뭐 신상이라서 남들이 빨아줘서가 아니고 GD에 대한 팬심으로 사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는 거죠. 그러니까 그 명확한 대상에 대한 뭔가 그 우상심리? 요런 게 분명히 적용이 돼 있는 아이템이라는 거죠. 예를 들어서 내가 GD 팬이야. 근데 막 GD가 요 피마원 팔찌를 막 이렇게 착용하고 막 이런 사진 같은 걸 인스타그램이나 어디에 올리거나 아니면 누구한테 뭐 찍혔어. 그럼 나 이제 그거 보고 눈 들어가고 막 사야 되거든. 근데 이게 예를 들어서 발매가는 뭐 한 30만원 정도지만 뭐 시세가 뭐 6, 70만원 해. 근데 지금 이걸 사야지 뭐 예를 들어 700만원짜리 뭐 에르메스 팔찌 뭐 불가리 팔찌 뭘 갖다 대도 이게 아니면 안 되잖아. 왜냐, GD가 찬 거는 그게 아니라고. GD가 찬 건 오로지 이거라고. 이거.
이게 아니면은 내 그게 충족이 안 돼. 그러니까 대체가 안 된다는 거죠. 아무리 비싼 거, 좋은 거, 가성비 좋은 거, 아니 뭐 가성비는 뭐 애초에 의미가 없는 얘기고, 뭘 다른 걸 아무리 가지고 와도 대체가 안 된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사실상 본인이 한번 꽂히면은 남들이 아무리 뭐라고 하건 간에 그 꽂힌 A라는 제품으로만 그 사람의 욕구가 충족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는 우리가 뭐 그거 사느니 이거 뭐 A를 그 돈 주고 사느니 B를 산다, A를 그 돈 주고 사느니 더 보태서 뭐 C를 산다, 이런 이야기 답답해서 우리가 하는 말이긴 하지만 이거 저는 그냥 오지랖이라고 생각해요. 아니 뭐 까놓고 말해가지고 이거 다 남 일이잖아요. 그러니까 그냥 포기를 하세요. 포기를. 응? 그냥 비워두면 마음 편해. 까놓고 뭐 지금 시국이 뭐 시국이다 뭐 이래도 씨발 클럽 쳐 놀러가고 빵댕이 흔들고 막 야싸하고 싶은 새끼들 클럽 그 귀엽고 그 기어가가지고 씨발 코로나 걸리고 막 그 지랄 하잖아요. 저는 이제 사무실이 홍대니까, 그리고 이제 새벽에 퇴근하니까. 근데 보면은 이제 클럽은 아예 강제적으로 닫았으니까는 닫으라고 해갖고 열진 않았는데, 그 전에는 거기도 클럽 사람 야무지게 막 줄 서 있었고 맨날 애새끼들 술 퍼마시고 앞에서 놀고 있고. 근데 클럽 닫아도 막 술집들 줄 서 있어요. 야싸 막 헌팅 주점이라고 그래야 되나? 그 헌팅 포차 같은 뭐 저는 그런데 안 가서 잘 모르겠는데, 그런데 보면 애새끼들 아직도 줄 서 있고 그래요. 그러니까는 그거 우리가 합리적인 상식적인 생각을 하는 우리 입장에서 보면 존나 이해가 안 되죠. 근데 우리가 아무리 그 얘기한다고 그 새끼들 안 가겠냐고, 아무리 막 욕한다고, 지금 뭐 솔직히 SNS나 이런 데 보면은 그런 애들 욕하는 사람들 존나 많아요. 근데 그런다고 이 새끼들 줄 안 서냐? 아니거든요. 이 새끼들은 남들이 욕하든 말든 나 오늘 여자랑 야스 해야 돼 막. 그러니까 아무리 그냥 내가 집에서 딸딸이나 쳐, 집에서 그냥 족잡고 딸딸이나 치세요 제발 혼자 좀, 이렇게 아무리 얘기를 해도 안 들어요. 그렇기 때문에 답답한 마음에 이야기하는 건 알겠어. 그리고 그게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선택이라는 것도 알지만 한번 눈 돌아간 새끼들한테 이런 얘기해봤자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거. 그래요. 오늘 영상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안녕!